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캐번입니다. 이번 시간엔 원피스 파이팅 패스 뉴비분들을 위한 기본 가이드 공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絶対に許さない。この場で切り捨てる。
우선 서버 신서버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서버가 엄청 자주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신서버를 가도 시작 날짜가 다를 수 있습니다. 신서버를 가서 비등한 경쟁과 혜택을 받기 위해선 신섭을 선택해야 하고, 서버가 다르더라도 친구 추가와 던전 레이드, 친선전 등을 전부 친구와 같이 할 수 있습니다. 화면의 버튼을 눌러 시작합시다.
伝説の海賊王ゴールディ・ロジャーの残した一つなぎの大秘宝ワンピースをめぐる戦い。幾多の海賊たちが自らの旗を掲げ、グランドラインにひしめき合っていた。時は今、大海賊時代。
숲에서의 사용할 닉네임을 적어주고 시작합시다. 컷신들이 나오는데 자막이 중국어라 사실 읽기는 힘들지만 스토리가 거의 다 원작 원피스를 따라가기에 원피스 찐팬분들은 뭔 내용인지 다 이해 가능할 겁니다.
この 帽子をお前に預け る。きっと返しに来い。
스킵하실 분은 스킵해주시고 넘어갑시다. 이 두 가지 선택지 중 루피의 경우는 신규 유저를 위한 선택지로 튜토리얼 등을 진행하며 나아가고, 에이스의 경우는 튜토리얼을 스킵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같이 가야 하기에 루피를 선택해주겠습니다. 이 게임도 RPG이기에 메인 퀘스트를 누르면 자동으로 따라가집니다. 촌장님께 인사 한번 드리고 바로 출항하러 나가보죠.
村の恥じゃ。
俺は海賊王になる男だ。俺も海へ出るぞ。待ってろよエース、すぐに追いつくぞ。じゃあ俺行くからよ。
とうとう行っちゃいましたね、村長。
村の恥じゃ、海賊になろうなんぞ。
今日はいい船出日和だな。
出たか、金塊の主。相手が悪かったな。10年鍛えた俺の技を見ろ。ゴムゴムのピストル。まずは仲間集めだ。10人は欲しいな。そして海賊旗。よっしゃー、行くぞー。俺は海賊王になる男だ。
튜토리얼을 따라 가지고 전투를 시작합니다. 왼쪽이 방향키고 오른쪽 버튼으로 기본, 그 옆으로 기본 스킬인 12스와 필살기 게이지를 소모하는 3스, 그리고 잠시 무적이 되는 대시랑 대상 지정 버튼이 있습니다. 따까리들은 빠르게 정리해주고
海賊王に俺はなる。
열린 캐릭터 탭에서 레벨업과 영웅 강화를 해준 후 알비다를 때려 눕힙시다.
海賊ガロこの
一番いかついクソババアです。
ガトリングぶん殴る。野郎ども。ガトリングどけ。おりゃりゃりゃりゃりゃ。ぶん殴る。海賊王に俺はなる。
그 다음은 첫 번째 동료를 만나러 가야겠죠.
いた。ほら、あいつ。
처형대에 묶여있는 처량한 마리모 한 마리가 보입니다. 너 내 동료가 되라. 헤르메포와 전투하게 되는데
ガトリぶん殴る。
이 경우 헤르메포만 잡으면 끝이니 집중 공격해줍시다. 그 후 여러 번 해군들을 좁혀주죠.
面白えことやってくれるじゃねえか。てめえらクーデターでも起こそうってのか。
俺はこんなところでくたばるわけには。
射殺しろ。
てめえ一体何者なんだ。
俺はモンキー・ディ・ルフィ、海賊王になる男だ。
조로를 몰려오는 해군들에게서 지켜냅니다.
ガトリングどけ。ほら、お前の刀どれだ？わかんねえから3本持ってきちゃった。ここで俺と一緒に戦えば海軍に立てつく悪党だ。このまま死ぬのとどっちがいい？
てめえは悪魔の息子かよ。まあいい。ここでくたばるぐらいならなってやろうじゃねえか。海賊に。
やった
バカどもが！俺に逆らうやつは全員死刑だ。
海賊にはなってやるよ。約束だ。俺には野望がある。世界一の剣豪になることだ。
ー！いいね。それくらいなってもらわないと俺が困る。
うまく見るなよ。
조로와 함께 디키손 모건대 형님들 잡아주면
ぶん殴る。ガトリングどけ。殴る。ガトリングどけ。ナイスゾロ。
お安いご用だ、キャプテン。
俺はルフィ、海賊王になる男だ。
조로가 동료에 합류합니다.
俺は自分の野望だけは貫くぞ。世界一の剣豪になることだ。
이제 강화 던전에 가서 블루그리드를 잡아주고 조로를 강화시켜주죠.
鬼竜巻トロ。
何言ってんだ。早く乗れよ。
이제부턴 동료를 2명 쓸 수 있습니다. 한 덱에 딜러 2명과 서포터 2명 총 4명이 필요한 셈이죠. 상단 왼쪽 프로필로 두 캐릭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サイクロンセコどうだ。
나미 조로와 함께 버기 일당을 물리쳐주고
一刀流居合獅子孫孫鬼竜巻。
어느덧 버기와의 보스전이 찾아옵니다. 이때 이런 문구가 나오는데요. 이건 팀의 투력이 권장 전투력보다 낫다는 표시인데 돌아가서 캐릭터들 레벨업과 강화를 하고 오셔도 되지만 이 파란 버튼을 누르면 무시하고 입장 가능합니다.
ガトリングぶん殴る。
巻トロ
バラバラパーツ。
探してるのはこれ。
俺のパーツ。ゴムゴムのバズーカ。
俺は大剣豪。
그 후 나미를 획득해주고 버기를 쓰러뜨리고 나면 이제 뽑기 기능이 열리는데요. 우선은 초보자 한정 3대장 선택 뽑기가 가능합니다. 처음 10회 뽑은 무조건 스모레기가 나오게 됩니다. 3대장의 성능은 비슷비슷하고 셋 다 PVE에 사용되진 않으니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때 다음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려면 플레이어 레벨이 13렙이 돼야 하는데 레벨은 행동재화인 고기를 소비하거나 11 퀘스트를 깨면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11 퀘스트 보상을 받고 앞으로 나아갑시다. 다음은 우솝 스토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여기서 직접 내려가서 싸울 수도 있지만 여기서 우솝처럼 통나무를 굴려 적을 잡아주고
お前は俺が始末する。
이후 장고와
さあと邪魔をすんじゃねえ。
캡틴 크로를 잡아주고
と鬼竜巻。邪魔をすん。お前は俺が始末する。さあ。
海賊はどこまで行こうと海賊なんだ。
우솝을 획득하게 되면 여러가지 기능들이 열리며 기본 튜토리얼이 종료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이제 어떤 기능들과 컨텐츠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우선 맨 아래 밀짚모자 그림이 그려진 건 캐릭터 창입니다. 여기서 내 캐릭터들을 보고 키울 수 있죠. 이 게임의 캐릭터 등급은 총 6개로 CBA, SSS 특전으로 나뉘어집니다. 캐릭터의 속성에는 즉, 녹, 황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으로 검사형, 전사형, 원소형, 특이형의 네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캐릭터란에서 가장 왼쪽에 보이는 버튼에서 캐릭터의 레벨업과 별등급업 그리고 친밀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카드란으로 말하자면 이 게임의 캐릭터 장비입니다. 숫자 카드 1, 2, 3과 카드 스킬 카드와 필살기 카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숫자 카드는 통용 장비란으로 초록, 파랑, 보라, 주황 4등급이며 보통 3장 다 같은 카드를 맞춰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카드 전용 재화와 골드 그리고 동일한 카드 혹은 동일 등급에 맞는 카드로 별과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며 보석을 끼워주거나 원하는 추가 능력치를 돌려 붙여줄 수도 있습니다. 보통은 주황색의 캐릭에 맞는 카드나 전용 카드로 맞춰주는 게 좋지만 안된다면 올리기 쉬운 보라 카드를 풀강하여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동일 카드가 필요하고 뽑기도 존재해 현질이 엄청 필요한 컨텐츠 같지만 이 게임은 정말 최상위 랭킹을 노리지 않는 한 무과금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현질이 딱히 필요하지 않습니다. 캐릭터의 전용 카드는 현질로서만 구할 수 있지만 전용 카드가 필수는 아니며 컨텐츠 상점이나 호감도에서 카드를 쉽게 얻을 수 있고 카드 뽑기 재화 자체도 컨텐츠에서 엄청나게 구하기 쉽기도 합니다. 다음은 카드 스킬 카드인데요. 이 게임엔 카드 스킬이란 게 있습니다. 각 캐릭마다 두세 종류의 카드 스킬이 있으며 전투 전에 원하는 카드 스킬을 선택해 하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자신이 직접 캐릭터의 스킬을 하나 골라 선택할 수 있는 건데요. 이 카드 또한 보스전 등 컨텐츠에서 쉽게 획득 가능하며 원하는 카드 스킬이 있는 카드로 선택해 끼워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궁극기 카드로 이게 있어야 궁극기를 사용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임펠다운 등에서 쉽게 획득 가능합니다. 다음은 각성입니다. 각성 강화 컨텐츠에서 재화를 획득해 업그레이드 줄 수 있으며 캐릭터의 스킬과 스탯이 올라갑니다. 소탕으로 편하게 재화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휘장입니다. 이것도 장비의 한 종류인데 4개의 배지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파랑, 보라, 주황 세 등급이 있으며 휘장 던전에서 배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배지 하나당 만렙은 100렙이며 다른 재화 없이 오직 휘장 던전을 클리어하는 것으로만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같은 등급의 배지라도 거기에 붙어있는 능력치가 다르기에 주황 등급의 능력치가 6개가 붙은 배지 4개를 세팅하는 것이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전용 장비인데 캐릭터를 4성을 찍게 되면 장착할 수 있게 되며 전용 장비를 획득하려면 현질 혹은 픽업 캐릭터를 기간 안에 5성을 달성하는 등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획득하면 PVE 능력이 현저히 강해지지만 PVE를 중요히 생각하지 않거나 PVP 유저라면 별로 신경 쓸 필요 없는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그 외로 공유나 사진 찍기, 훈련장, 캐릭터 프로필 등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길드입니다. 친구들과 혹은 동료들과 길드를 창설할 수 있습니다. 길드룸으로 이동할 수 있으며 길드 출석과 길드보스, 조각 요청, 해역, 해전, 섬전 등의 컨텐츠가 있습니다. 길드 상점을 이용하거나 여러 보상을 얻을 수 있고 섬전 랭킹에 들시 센고쿠의 조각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버튼은 컨텐츠들을 여럿 모아놓은 곳인데요. 이곳은 일일 컨텐츠입니다. 첫 번째로 카드 던전은 요일마다 열리는 던전이 다르며 각 던전마다 사용할 수 있는 속성이 다릅니다. 파티를 맺어 플레이할 수도 있고 여기서 카드에 관련된 재화들을 획득합니다. 두 번째는 조각 던전입니다. 캐릭터들의 성급을 올릴 수 있는 조각을 획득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하루 입장 가능 횟수는 총 8회이며 SS 이상 캐릭터들을 하루 2회만 입장 가능합니다. 또한 특전이나 열매 캐릭터들은 정해진 이벤트 기간에만 입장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제 최강 결투입니다. 메인 캐릭터 3명과 스탯만 주는 서포 캐릭 10명을 편성해서 덱을 만드는데요. 다른 모바일 게임처럼 자동으로 대결을 펼칩니다. 보는 재미도 나름 있는 컨텐츠입니다. 다음은 휘장 던전으로 10렙부터 100렙까지 한 캐릭터당 스테이지가 존재하며 아까 말했던 휘장을 획득하고 업그레이드하는 곳입니다. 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배지를 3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간 컨텐츠들로 넘어가 보죠. 다음은 열혈 항전입니다. 티켓이나 보석, 나무 판자 등을 얻을 수 있어 쏠쏠한 컨텐츠입니다. 원하는 루트를 선택하며 보스까지 앞으로 나아가는 컨텐츠입니다. 주 1회 리셋됩니다. 다음은 임펠다운인데요. 필살기 카드를 얻고 사기 위한 재화를 얻는 곳입니다. 매주 3번의 지옥을 내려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팀 챌린지입니다. 보스 레이드 컨텐츠인데요. 최소 3인 최대 4인이 한 팀을 이뤄 보스를 잡는 컨텐츠입니다.
보스는 매주 바뀌고 각기 다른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주 2번에서 6번 정도 입장 가능하며 클리어 시 유물을 획득합니다. 다음은 도전 컨텐츠입니다. 첫 번째는 모험 항해로 스토리를 밀듯 앞으로 스테이지를 깨나가며 별을 획득하면 됩니다. 획득한 별로 티켓이나 열매 캐릭터 조각 등을 얻을 수 있어 초반에 아주 쏠쏠한 컨텐츠입니다. 다음은 보스 컨텐츠인데요. 아까의 보스 레이드와 다르게 혼자서 캐릭터를 들고 싸워 이겨내면 됩니다. 빠르게 잡을수록 점수가 올라가며 카드 스킬이 붙어있는 카드를 구매할 수 있는 재화를 얻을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다음은 섬 탐험으로 하나의 섬을 클리어하면 그 섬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 섬에서 방치 보상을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방치 보상으로는 수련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옆은 PVE 훈련장으로 내 캐릭터의 데미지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재화 컨텐츠들로 카드 레벨업, 골드 각성 등에 필요한 재화를 획득 가능합니다. 다음은 결투장인데요. 사람들과 함께 PVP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일반전, 특수모드전, 랭킹전, 이벤트전, 3대3 등의 모드가 있습니다. 랭크전 랭킹에 따라 테두리와 열매 티켓 등의 보상을 획득 가능합니다. 이번 패치로 PVP 전용으로 쓸 수 있는 캐릭터들이 생겼습니다. 굳이 보유하지 않더라도 PVP를 하다보면 결투장에서만 쓸 수 있는 캐릭터들을 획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퀘스트입니다. 패스퀘스트, 11 퀘스트, 길드 퀘스트, 아레나 퀘스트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우편함과 친구 기능을 살펴보죠. 우편함은 다른 게임의 우편함과 같고 친구 기능에서 친구끼리 친선전이나 대화 등이 가능하며 다른 서버의 친구와도 친구 추가가 가능합니다. 왼쪽 상단을 누르면 플레이어 프로필이 보입니다. 이곳에서 내 계정의 세부 사항들을 볼 수 있고 프로필이나 대표 캐릭터를 꾸밀 수 있으며 쿠폰 코드도 입력 가능합니다. 현재 사용 가능한 쿠폰은 흰수염 등장 기념 쿠폰뿐이네요. 다음으로 뽑기를 알아보죠. 뽑기의 종류로는 열매 캐릭터 뽑기, 비겁 캐릭터 뽑기, 선택 캐릭터 뽑기, 상시 뽑기, 카드 뽑기, 일반 뽑기 등이 있습니다. 우선 아까 말했듯이 SS 등급 캐릭터도 두 종류로 나뉩니다. 티켓으로 뽑을 수 있는 티켓 캐릭터와 열매와 현질로만 뽑을 수 있는 열매 캐릭터 두 종류인데요. 열매와 특전 캐릭터들은 티켓이 아닌 책이나 열쇠로 뽑아야 하는데 이 책을 열매나 현질로 밖에 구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무소과금이라면 열매는 쓰지 않고 모으고 열매 캐릭터를 뽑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시작할 때 그리 많이 퍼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무소과금은 하기 힘든 게임이냐라고 하면 아닙니다. 왜냐하면 무소과금도 모든 캐릭터 뽑기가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퍼주는 보상보다 일일 숙제를 하거나 컨텐츠를 밀게 되면 얻는 재화가 아주 많으며 캐릭터를 하나 만드는데 꽤 공을 들이기도 하고 원신 같은 게임처럼 캐릭 하나하나를 귀하게 취급하기 때문에 신캐릭터의 픽업 기간이 한 달로 꽤나 긴 편입니다. 그리고 한 달이면 캐릭 한두 개를 뽑을 재화가 생기게 됩니다. 중복 캐릭터를 뽑아 고승급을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물론 승급을 해주고 전무까지 주면 캐릭터가 엄청 세집니다. 그러나 이 게임에서 캐릭터를 모으면 모을수록 투력이 올라가게 되며 한 캐릭터를 뽑는데 드는 자원도 만만치 않은데 고승급을 해주려면 몇 배로 뽑아가야 해서 꽤나 재화가 많이 들고 PVP가 PVE stat을 적용하지 않기도 하고 조각 던전에서 조각을 얻을 수도 있기에 명함만 뽑아도 충분히 캐릭터를 모으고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 옆엔 이벤트 창인데요. 각종 이벤트와 출석 등을 여기서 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서버의 경우 신서 패스와 충전 이벤트가 있는데 3일만 출석하면 NL을 얻을 수 있고 328위안 하나로 6만원 정도의 패스를 구매하면 신세계 조로를, 648위안 하나로 12만원 정도의 패스를 구매하면 신세계 루피를 얻을 수 있네요. 또 충전 이벤트에서 핸콕과 한정판 NL배 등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 옆은 시즌 패스입니다. 여러 보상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 옆에는 상점인데요. 여러 상품과 특전 캐릭터와 열매 캐릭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첫 충전 6위안 하나로 1200원 정도를 결제하면 신핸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메뉴를 살펴보죠. 랭킹과 11과 업, 업적, 컨텐츠 상점, 가방, 팀 배치, 음악 등의 기능이 있으며 메리호 시스템에서 여러 보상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루피의 방에선 일정 시간마다 고기를 얻을 수 있고 상디의 방에선 호감도를 올려주는 음식들을 요리하며 우솝의 방에서 음식 재료와 같은 보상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나미의 방에선 일정 시간마다 골드와 황금 열매를, 조로의 방에선 캐릭터들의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옆엔 해도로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투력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그 옆은 도감이 있으며 도감에서 열매를 획득 가능합니다. 밑에 선착 기능에선 배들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에서 배는 바다에서 볼 수 있는 스킬이기도 하지만 전체 투력을 올려주는 귀한 장비이기도 합니다. 배를 많이 얻을수록 전투력은 올라가죠. 여기서 목재 등으로 배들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 옆은 수련으로 아까 섬에서 얻은 재화로 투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옆은 잠재 능력으로 아까 길드 해역에서 얻은 보석들로 투력을 강화시켜줍니다. 다음 유물은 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전투력을 올려줍니다. 진귀한 보물은 보물이나 전용 장비를 수집하는 곳이며 보상과 투력을 올려줍니다. 문장에서는 여러 문양들을 모으고 수집 가능합니다. 이렇게 오늘 원피스 파이팅 패스의 기본 가이드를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